안녕하세요. 낭만독서실 소리아입니다. 오늘도 기욤미소 장편소설 구해줘 지난 시간에 이어 읽겠습니다. 줄리에트는 거울을 바라보면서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다. 나에게 아직 남자들의 가슴을 설레게 할 매력이 남아있을까? 그녀는 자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경고하듯 내뱉었다. 언젠가는 어떤 남자도 눈길 한번 주지 않는 날이 오겠지. 머지않아. 자, 이제 쓸데없는 생각일랑 집어치우고 빨리 옷이나 입자. 지각하지 않으려면. 줄리에트는 팬티 스타킹을 신고 그 위에 다시 짧은 양말을 신었다. 그런 다음 블랙진과 줄무늬 블라우스를 입었고 그 위에 굵은 올로 짠 니트 스웨터와 술장식이 달린 카디건을 입었다. 시계를 쳐다본 그녀는 시간이 많이 늦은 걸 확인하고는 허겁지겁 서둘렀다. 쓸데없는 감상에 사로잡혀 시간만 허비하고 말았다. 가게 주인은 까다로운 사람이었다. 오늘이 그 가게에서 일하는 마지막 날이지만 절대로 설렁설렁 넘어갈 타입이 아니었다. 그에게 도시를 뒤덮은 눈 따위는 변명거리조차 되지 않을 것이다. 계단을 뛰어내려간 줄리에트는 외투걸이에서 책 없는 모자와 알록달록한 색상의 머플러를 낚아채고는 황급히 밖으로 나와 출입문을 닫았다. 밤새 내린 눈으로 새하얗게 변한 바깥 세상에 온통 마음을 빼앗겨 문틈으로 주둥이를 뾰족하게 내밀고 뛰쳐나갈 기회를 노리고 있던 장 카미유의 머리가 문틈에 찡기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아파트 밖으로 나온 순간 얼음처럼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때렸다. 줄리에트는 이 시간에 이처럼 고요 속에 잠긴 뉴욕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맨해튼은 거대한 스키장으로 변모해 있었다. 눈은 거리를 온통 유령도시처럼 만들었다. 두텁게 쌓인 눈더미 때문에 차도와 인도의 구분이 불분명했다. 늘 소란스럽고 혼잡하던 거리에는 간간이 지나는 사륜구동 차량과 몇몇 노란색 택시, 그리고 노르딕 스키를 신고 드문드문 지나는 행인들만이 눈에 띌 뿐이었다. 줄리에트는 갑자기 어린 시절이 생각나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송이를 받아먹기 위해 입을 크게 벌렸다. 그러다가 몸의 균형을 잃고 휘청거렸지만 다행히 넘어지진 않았다. 조심해야겠어. 길이 미끄러우니까. 줄리에트는 전철역을 향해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래, 좀 더 걸으면 전철역이야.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걸어야 해.
그러나 불과 몇 발자국 걷지 못하고 빙판에 미끄러지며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다. 지나가던 남학생 두 명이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키득키득거리며 웃어댔다. 줄리에트는 너무나 창피해 눈물이 나올 지경이었다. 분명 일진이 좋지 않은 날이었다.